오, 그대로 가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 그대로 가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 그대로 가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거 오비예요? 오비 아니잖아.
아니야, 나왔어, 나왔어. 예, 나왔어, 나왔어.
저렇게 반사돼서 가는 것도 괜찮구나.
네, 오비 아니잖아. 오비 아니야.
자, 제 공은 예, 주황색이고, 자, 우리 이제 베스트 볼이에요, 베스트 볼. 자, 자, 파4니까 90m니까 최소한 티샷을 한 뭐 50m 이상은 좀 날려야지 그래도 그나마.
벽을 한번 맞고.
예, 예, 골프에서는 제가 덩치에서 이게 단타인데, 예, 파골프에서는 진짜 한번 시원하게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믿어요, 형님. 50m 믿습니다.
네, 자.
아, 카메라 감독님 조심하세요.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뭐야? 아이고, 뭐야?
엉망이라니까.
아니, 왜 다
봤지?
귀신이 있나 봐.
네.
야, 똑같다.
아니, 왜?
아, 똑같아.
아, 이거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나왔어.
물귀신이 있나 봐.
나왔어, 나왔어.
아무것도 아니라지. 이것만 세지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몰라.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자. 자, 그쪽 나오세요. 그쪽 누구야?
자, 다음 우리 팀에.
우리 팀이에요? 제가 한번 보여줘.
태가. 야, 그동안 어떻게 살았니? 그동안 얼마나 학대받고
이거 느낌이 어떤지.
자, 근데 우리 저 윤택 씨가 농구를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운동 감각이 있어요.
제가 또 작대기로 하는 운동도 했어요. 검도 선수를 했었어가지고. 네.
그래?
네. 농구로 시작해서 검도.
맞아, 탄탄하잖아 벌써.
몸이.
어드레스가 좋잖아.
어느 정도 가는지.
오, 자연인 느낌이 아니야, 지금은. 오, 골프인이야.
어이구. 근데 왜 절로 가냐?
넘어갔어! 안 넘어갔다. 아니, 왜 다 모기장으로 가냐?
넘어갔어! 안 넘어갔다.
아, 망했다.
아, 이게 아니잖아. 왜 잘해야지. 이게 아니잖아.
다시 한번 치면 안 돼?
헤드업을 했어. 헤드업을 했어. 일어났어. 예. 근데 파크 골프 첫 티샷이니까 이 정도 저희가 이해합니다. 자, 다음 우리. 자,
제 인생 첫 티샷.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골프 초보, 골초 김지유 선수. 예.
자, 가시죠. 자, 가세요.
골프 초보 맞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맞추기만 해, 맞추기만. 그렇지. 그렇지, 맞았다! 맞았다! 야, 제일 잘 쳤다! 제일 잘 친 거 중에. 아, 제일 잘 쳤어.
잘 갔어, 잘 갔어.
야, 이러면 우리가 이긴 거야.
야, 숙이고.
그렇지, 맞았다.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야, 제일 잘 쳤다. 잘했어요.
페어웨이.
네, 저거요.
야, 이러면 우리가 이긴 거야.
야,
제일 잘 쳤어.
야, 이러면 우리가 이긴 거야.
아니, 잘한 거예요? 잘한 거예요?
베스트 4니까 다행이지. 80 먹은 어르신분도 거리가 안 나가. 아유, 씨. 자, 야, 승윤이 본다. 아.
파크 골프 첫 스윙.
그래, 자.
처음 해봐요.
자, 자연인 가자.
아, 가자.
승윤이 형 풀스윙.
아이고 좋다.
풀스윙.
아이고 좋다.
오, 깜짝이야.
오케이.
누구한테?
소리 봐라. 아니, 얘는 그 장작 패는 폼인데?
와. 연습 스윙.
와우!
나갔어.
와우! 와, 아예 나갔는데?
야, 구장 밖으로 나갔다.
아니, 저 공 어떻게 해.
일로 나갔는데?
와우!
나갔어.
와, 아예 나갔는데?
야, 구장 밖으로 나갔다. 야, 물수제비 뜬다, 지금 공.
이게 아무리 좀 쉬워 보여도 정확하게 헤드레스, 저기 헤드업을 하면은 정확하게 어드레스 자세를 유지해야 돼요.
어렵다.
그래도 좀 감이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이 친구도 골프를 안 치는 친구라.
과연. 우와!
와!
근데 제 공을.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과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타가. 그렇지, 잘 쳤다, 잘 쳤다. 맞고 나왔어, 맞고 나왔어.
오케이, 맞고 나왔어요. 원탁 씨.
좋은 위치에 있네.
탁! 형을 위해서 탁! 오케이.
탁! 자, 아나운서. 우리 저
4번, 4번. 네, 4번.
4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잘했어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왜 다 오른쪽으로 가지?
자, 오늘 다 쳤나요? 우리, 아, 윤석이 남았죠?
아, 저 쳐야죠.
자, 윤석이.
예.
윤석이.
윤석 약간 왼쪽 봐.
알겠습니다, 형님.
자꾸 밀리니까 왼쪽 봐. 윤석이가 지난번에 쳤는데 잘하더라고요. 그거 너무 왼쪽인데?
아, 그거는.
너무 왼쪽인데?
아, 그거는.
그냥 오비인데요.
너무 왼쪽이야, 너무 왼쪽이야.
그거는 그냥 오비인데요. 그러면 저기 표지판 맞추려는 거 아니야? 네, 자, 해서.
와, 진짜 잘한다.
1등이다, 1등.
이래서 어르신들도 즐기는 거야. 이래서.
제일 멀리 갔어요. 제일 멀리 갔어요.
우와!
이래서 어르신들도 즐기는 거야.
제일 멀리 갔어요. 제일 멀리 갔어요.
야, 야, 너도 잘하네.
재밌다, 재밌어.
깜짝 놀랐어, 나 유람선 탑니다.
와.